안녕하세요. 또 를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약매도 다 나갔지?
음.
이건
깜짝 놀랐어요. 예약매도 처음 해봐갖고.
나도 예약매도 해서 다 현금화 시켰거든. 내가 보면 매도 됐지. 아, 이렇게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겠구나. 예약매도 다 체결됐지. 어? 천만 원으로 시작해서 요번 시장에서 아까 저번에 육백만 원 찾아줬잖아.
음.
두 배 됐네. 원금을 지키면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러니까 원금 지키는 매매를 하라는 얘기가, 원금을 지키면 다음에 기회가 얼마든지 있으니까 할 수 있는 자리는 차트를 공부하면 나오니까. 근데 손님이 와갖고 저는 얘기하다가 보니까 다 체결되고 나왔더라고요. 제가 혹시라도 떨어질 수 있다는 관점을 본 거는 일단 네 시간 봉에서 한 시간 봉에서는 얘기해 보지만 높은 시간 프레임을 네 시간 보면 요 볼린저 밴드라는 지표가 있는데, 이거 중심선이 이평선이 이십일선하고 똑같아. 이십일선. 근데 이제 네 시간 봉 밑에서 수렴하고 있을 거야.
음.
그지?
음.
이십일선 밑에서.
음.
그러니까 이 볼밴 이십일선에서 수렴하고 있었기 때문에 혹시라도 폭락이 나올 수 있다고 얘기를 한 거야.
음.
뭐냐면 이십일선 위에서 수렴을 한다든가, 이 이제 요거 매물대를 깨지 않고 위에서 수렴을 한다든가, 아니면 이거 말고 여기서 이제 올라갔잖아.
음. 음. 음.
이 파동이 여기 위에서 수렴을 했으면 아마 더, 더 나도 이제 더 갈 거라고 생각을 했을 거야.
음.
위에서 수렴을 했으면.
음.
근데 수렴이 여기서 올리는 척하고 빼버렸잖아, 그냥. 그래서 이제 요거밖에 못 올라가고 빼버렸잖아.
음.
근데 이 빼는 폭이 나도 여기서는 좀 정지하고 뭐 다시 올릴 타이밍을 찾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는데, 여기서 한 게 아니고 이 밑에서, 이 수렴점 밑에서 수렴을 했단 말이야. 그지?
음.
여기 이전 저점을 깨버렸잖아. 그지?
음.
한 시간 봉에서 이전 저점을 깨갖고 수렴을 하기 때문에 어, 이게 빠지면 네 시간 봉에서 한 번 더 내려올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혹시라도 이제 이럴 때 알트가 많이 빠지면 이제 솔직히 물리는 사람들이 거의 대부분 여기서 안 잡은 사람, 나야 여기서 잡았으니까 익절을 하고 나왔지만, 익절해서 뭐 예약매도 나왔지만, 여기서 안 잡거나 여기서 여기서 잡은 사람들이 다 물려 있을 거라는 거야.
음. 음.
이게 문제고. 그리고 내가 이제 뭐 솔직히 어 이런 부분이 있어. dominance 차트를 내가 계속 봤거든. dominance는 지금 하락이란 말이야. 하락이야. 이 dominance는 dominance 점유율, 점유율이 지금 사십오 퍼센트 정도 되는데 dominance가 하락을 하고 있고, alt dominance는 솔직히 반등 자리거든. 이십일선을 위에 올려놓고.
음.
나도 애매한 거야 지금. 나도 장담을 못 하겠어. 이게 지금 차트가 솔직히 나도 보기 어려워. 어려워. 이게 dominance가 하락을 해서 dominance가 하락을 해서 그나마 alt들이 생각보다 잘 버티고 있는 건데, 문제는 이제 내가 저번에도 한번 얘기했듯이 뭐지, 비트코인을 보면 이제 우리가 추세를 이렇게 추세선을 이렇게 긋다 보면 이렇게 이렇게 긋다. 이걸로 보여줄게. 이렇게 긋잖아.
음.
그러면 여기는 추세선을 이렇게 그어보면 꼭 깨진 것처럼 보이지만 여기서는 채널의 하단선이란 말이야. 채널의 하단선. 근데 매물대 밑에서 또 수렴을 하고 있잖아. 이러니까 애매한 거야. 나. 이라도 여기까지 떨어지니까 여기 위에서 수렴을 했으면, 여기까지만 떨어졌으면 내가 또 어떻게 보면 아, dominance가 떨어지고 있고 밑에 dominance가 떨어지고 있고 alt dominance가 올라갈 수 있는 자리라서 올라갈 확률이 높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러면 여기서 만약에 우리가 올릴 타이밍에 여기 피레침 있지, 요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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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좀 양봉으로 크게 나왔으면, 이거 돌파해 나왔으면 좋았을 건데, 그러면 그냥 나오는 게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 내 기준에서는 안 맞으니까. 내 매매 기준에서는. 그리고 이걸 보면 꼭 나도 올라갈 것 같은, 차트적으로 보면 올라갈 것 같아. 이게 이게 막 올라갈 것 같잖아.
음.
dominance가, alt dominance가 올라가면 alt들이 올라가니까.
음. 음.
그리고 비트 dominance는 또 하락 시그널이고, 그지? 하락인데 시간 보면서 아, 여기서는 이제 비트 dominance는 어떻게 보면 divergence가 나왔네. 나와서 지금 비트가 올, 뭐 작게 잠깐 반등을 했는데 시간 보면서.
음.
근데 지금 봐봐, dominance가 지금 안 좋잖아. 차트 모양이 안 좋잖아.
음.
이게 빠지면 alt가 올라가는 거야. 알겠지?
음.
그러니까 이제 털렸던 자리가 이 자리고, double top 찍고 난 빠진다고 난 베팅을 했. 그래서 내가 그때 백만 원씩 alt 한번 들어가 보자 했던 이유가 double top을 보고 들어가거든.
음.
double top 하락을 보고, 그리고 alt는 반등 자리란 말이야. 이전 고점 테스트하러 온 거거든. alt는 내가 이제 이게 알트 도미넌스 같은 경우는 내가 봤을 때 이게 옛날에 그런 그런 거거든. 옛날 그 옛날 십칠 년도 불장일 때 그렸던 거. 그리고 실제로 내가 단타를 치기 시작했던 자리, 그리고 도미넌 비트가 바닥을 찍었던 자리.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 이런 거지. 그러니까 여기도 분명히 이렇게 이렇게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갔잖아.
음,
그래서 여기서 이제 내가 그래도 혹시라도 한 번 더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지. 왜냐면 여기서도 똑같잖아. 이 바닥 찍고 한번 올렸지. 일, 이, 삼인데 이만큼 올렸잖아. 사, 오파동이 뭐 다음 채널을 만들 수도 있지 않을까. 이체 이걸 뚫고.
음,
근데 이제 전고점에서 도미넌스 전고점에서 저항을 받았잖아.
음.
여기서 지지받고 한번 올리든지 뭔가 새로운 반등 파동이 나올 줄 알았는데 나오네.
<laughs>
그래서 이제 이런 근거를 가지고 내가 매매를 한 거지. 백화점 투자도 뭐 당신이 이제 한 거야, 뭐 당신하고 이제 공부하신다고 산 거지만 여기서도 이제 그런 기준을 가지고 내가 매매를 했을 때, 근데 여기서 뭐 지금 수렴을 하고 있을 때 낮은 시간 프레임에서 보면 수렴하고 있잖아.
음, 음,
수렴의 모양은 별로 좋은 수렴의 모양이 아니네. 수렴의 모양은 별로 좋은 모양이 아닌데 일단은 여기서 떨어지면 이제 이 채널 맞고 이렇게 떨어질 수가 있거든. 맞고 이렇게 맞고 이렇게 이렇게 돌릴 수가 있어.
음,
그러니까 이게 이거는 근데 문제는 여기서 왜 우리가 좀 좀 다음 자리를 차라리 노리는 게 낫다고 생각하는 이유는 여기 이제 테스트를 많이 했잖아. 뚫릴 가능성도 있거든. 여기까지 내려올 수도 있거든. 저번 하락이 이만 칠천.
음, 음,
그러니까 지금 지저, 지지를 많이 했었잖아. 지지를 몇 번이나 테스트를 했다고 지금 이 자리를. 근데 이번에는 지지를 못할 가능성도 있으니까 여기에서 반등이 나올 수도 있고,
음. 아, 이만 달러대로 떨어지는 거야, 그러면?
여기까지 내려올 수도 있고, 여기까지 내려올 수도 있고. 그거는 모르지. 나중에 이제 이제는 높은 시간 프레임에서 찾겠지. 이런 식으로. 여기서 우리가 그때 샀잖아.
음, 음,
여기서 샀을 때 뭐야? 이거 네 시간 봉에서 네 시간 봉에서 상승 divergence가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는 한번 진입을 해봤던 거고.
음,
지나고 그때 새벽에 내가 샀을 때, 새벽에 샀지 그때.
음, 음.
아니네. 새벽에, 아, 새벽, 새벽 맞는데 내 기억에.
새벽이 아니야?
이게 당신 보고 새벽에 사라 그런 것 같은데.
한 시인가 열두 시인가?
아닌가? 한 시간 봉 아, 열 시네.
시는 넘었어.
열 시라고 돼 있네. 그때 요 파동에 샀으니까.
아, 진짜? 아,
열 시, 아, 어, 열한 시쯤, 열 시나 열한 시 그 근처에 샀겠다.
열한 시잖아. 응, 그러니까, 응, 응,
어, 여기서 샀어. 여기서 샀으니까. 여기서 샀으니까. 하고 여기서 팔았으니까. 팔고 이제 내려온 파동에 한번 다시 잡았을 뿐이고.
응,
되고.
이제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될 거는 그랬잖아. 여기 한 번 더 나올 수도 있고, 이렇게 밀고 올라갈 수도 있고. 그러니까 물리지 않아야 되는 게 우리가 비싸게 사더라도 저점을 한번 잡기가 힘들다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끌고 가면 되잖아. 그냥 만약에 올라간다 치면 끌고 가면 되잖아. 끌고 가면 되는데 뭐 여기서 끌고 가는 게 솔직히 한 번 잡는 게 진입하는 자리가 어렵지. 그러면 이제 또 높은 시간 최소한 이제 이제는 그러겠지. 여기서 이제 일봉으로도 여기서도 일봉으로도 여기서 네 시간 봉에 상담을 만약에 여기서 이제 저점을 깨면 일봉에서 아, 깊은 시그널이 나올 수도 있겠지. 저점을 깨면 이 저점을 깰 수도 있겠지. 이 저점을 깨가지고 여든 여기든 혹시라도 내려오면 여기는 좀 끌고 가볼 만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 저점을 깨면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깨고 뭐 여기서 낮은 시간 보면 뭐 한 시간, 네 시간, 네 시간 그래서 매수 시그널이 나오면 상승 divergence나 이런 매수 시그널이 나오면 한번 사보면 될 것 같아서 내가 팔자 했지.
음,
왜냐면 굳이 위험한 데서 매매를 할 필요 없잖아. 여기서 반등이 크게 나왔으면 좋았는데 올려놨으면 어떻게 보면 우리가 틀린다고 할 수도 있겠지.
음,
여기서 수렴하고 있었으면 아마 내가 다시 한번 진입을 해볼 텐데 안 할 것 같아.
음. <laughs> 음, 음,
차트 모양은 안 할 것 같아. 지금은 그냥 현금 관망이 맞다. 그리고 왜 지금 차를 어쩔 수 없이 칠 수밖에 없냐면 차트가 봐봐.
음,
차트가 이런데 내가 솔직히 이런 데는 아무도 시장에 참여를 안 하고 있었잖아.
음,
이런 데는 솔직히 어떻게 보면 그냥 내가 장기 투자하면 올라간다고 생각하고 투자할 수가 있겠는데 딱 중간이잖아.
음,
저점 대비 지금 몇 프로 떨어졌지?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네. 오십 퍼센트 지점. 육일팔까지 왔으니까 그러니까 뭐 요런 자리까지는 내려올 수 있다고 봐야지. 팔팔육. 만약에 떨어지면 진짜 찐하락이면 여기 팔팔육까지도 내려올 수가 있어. 이게, 이게 이제 기준이 되는 거지.
음,
왜냐하면 중간에 매물대가 많이 없어. 이렇게 여기 매물대가 있잖아.
음,
그래서 이 매물대라는 존재가 이런 거야. 매물대라는 존재가 매물대가 있으면 이, 이 매물대에서 어느 정도 지지 반등 저점을 이게 지지받고 올라갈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 매물대가 여기 없잖아 지금. 이런 매물대가 없잖아. 주봉으로 보면 확실히 표가 나지. 매물대가 없으니까 뭐 여기까지 떨어질지 여기까지 떨어질지 모른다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내가 차트 공부를 하기 전에, 응? 하기 전에 이런 거지. 나도 <clears throat> 공부를 하기 전에는 여기서 이제 물려 있어 봤잖아. 이 자리에서 이제 어설프게 차트 볼 때 물려 있어 봤잖아.
음, 음, 음,
존버하지, 존버하면 올라오지 않을까라는 거를 해서 이 하락을 그대로 건졌잖아 내가. 그리고 여기서 조금씩 조금씩 샀었고. 그러니까 뭐 올라간다는 전제하에서 사긴 샀지만 솔직히 이 물려있는 고통이 엄청나잖아. 나도 물려 있었어. 코인이 이렇게 심하게 흔든다는 생각도 솔직히 뭘 했었고 내가. 결국은 뭐 우상향 했지만 내가 이 물려있는 것 자체가 엄청나게 힘들다는 거지. 근데 뭐 내가 엊그제도 얘기했듯이 그냥 나는 나중에는 우상향을 봐. 지금이 어디까지 떨어지느냐가 중요한 거고, 지금은 내가 작은 돈 갖고 뭐 이런 식으로 진입할 수 있는 생각, 기준이 생기면 하락하더라도 반등은 나온단 말이야. 그냥 쭉 이렇게 반, 이렇게 뭐 떨어지는 게 아니고 떨어지더라도 반등은 나온다고. 이제 그런 자리에서 내가 어떻게 보면 이제 진짜 뭐 이런 데서 이런 데서나 아니면 이런 데서 횡보를 하면 그때는 이제 매집을 하겠지. 옛날처럼 다시 하겠지만 지금은 매집할 구간은 아니라는 거지.
음.
이걸 매집을 할 수 있는 기준이 없잖아. 하락하고 있는데 차트. 그러니까 차라리 하락을 하고 이렇게 옆으로 기면, 어? 여기서는 이제 내가 이게 오십 퍼센트 정도는 들어가 볼 생각이 있지. 다시 시드를. 근데 지금은 내가 기준이 없어. 매집할 기준이 없지. 그래서 지금은 매집을 못 할 것 같고, 일단은 이 반등 파동이 이쁘진 않다. 이렇게 올라가면 안 돼. 이렇게 올라가면 안 돼. 이 똑같은 거를 내가 보여줄게.
얼마나 더 까지 그러면 나오, 나오는 거야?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올라가잖아. 이렇게 올라가잖아. 이렇게 올라가. 그치? 이렇게
새벽까지 봐야지 차트가 그려지겠네.
뭐 알람 맞춰놓고 뛰면 될 것 같아. 근데 여기서 한 번만에 떨어지질 않을 거고, 여기 왔다가 여기 왔다가 또 여기서 또 단기 반등 나왔다.
음,
근데 이제 반등이 크지 않다는 거지.
음,
만약에 안 되면. 근데 알트 차트들을 내가 이렇게 보면 리플을 보자. 내가 진입한 자리였는데 내가 진입한 자리까지는 다 왔지. 나 여기서 여기서 아마 이, 이 꼬리에 팔려 나갔을 거야 아마. 익절하고 나갔을 거야.
음,
아, 익절하고 나갔을 거고. 그 다음에 메타, 메타 내가 요번에 메타하고 아르보가 제일 수익이 컸는데 내가 여기서 다시 사갖고 여기서 팔고 여기서 다시 샀단 말이야. 근데 문제는 이렇게 추세를 이렇게 그어보잖아. 응? 올려놨는데 모르지. 이제 이게 애매한 거야. 나도 이게 올라갈 파동인가? 하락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알트 차트들을 내가 보잖아. 이렇게 보면 이렇게 깼잖아. 저점으로 저점을 낮춰 낮춰버렸잖아.
음.
감이 안 온다는 거지. 차트상으로 이것도 뭐 쓸 수가 있지. 네 시간 일봉으로 보면 어, 위에 꼬리만 달렸을 뿐이지 아직까지는 오일선 위에 있거든. 있는데 그냥 어중간하거나 하락폭이 큰 자리일 수도 있으니까 이게 꼬시는 파동일 수도 있거든. 마지막. 그리고 차트들이 코인들이 별로 별로 어, 캐스틱 먼저 반응하거든. 캐스틱이 먼저 반응을 하는데 일단 별로 안 이쁘다. 내가 기존에 잡았을 때 에이다 같은 경우는 아직도 있겠네. 추세상. 그러니까 솔직히 지금은 모르겠다. 나도. 근데 지금은 굳이 매매를 내가 적극적으로 해야 될 필요가 있냐 라고 얘기하면
음.
지금은 아닌 것 같다 라는 거지. 그러니까 지금 적극적으로 매매에 참여를 해서 돈을 수익을 내겠다. 아, 몰라. 이런 다시 이런 자리가 온다든가 이런 자리가 한번 오면 진입을 해보겠지만 지금은 솔직한 마음으로 적극적으로 매매하기가 힘든 자리 아닐까라는 생각. 그래서 팔고 나간 거고. 뭐 올라가면 올라가서 사면 되잖아. 근데 굳이 내가 위험한 자리에 살 거야. 내가 만약에 이제 이거를 다시 매매를 하면 최소한 이 고점 위에 올려놓든지 최소한 이 채널 위에 올려서 확실하게 뭔가 시그널이 나와야 매매를 하든지 아니면 오히려 내리든지. 근데 지금 자리는 그러니까 이게 이게 커. 이게 나는 여기 돌파하고 여기서 수렴할 줄 알았거든. 그래서 알트들이 막 구십 퍼센트 백 퍼센트씩 한 번씩 펌핑을 줄 줄 알았어.
음.
근데 예상과 틀리. 그러니까 오늘 센티넬 같은 경우도 많이 갔잖아. 오늘 뭐 백오십 퍼센트 갔다 왔잖아.
음.
백오십 퍼센트인가? 이, 이만큼 올라갔다. 전고점까지 다 왔다 갔잖아. 나는 아 그래 그래도 한번 세력이 그래도 양심은 있구나.
음.
한 번씩 탈출 기회를 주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어.
음.
그래서 내가 그때 백만 원 갖고 원금 찾기 했을 때 이십만 원 가지고 하자는 얘기가 그 뜻에서 했는데 역시 세력은 뭐다?
피도 눈물도 없다. 그래서 뭐 나도 벌기는 좀 벌었지만 솔직히 더 벌 수 있었는데 아쉽다. 아쉽다. 근데 이런 거 보고 내가 따라가야 돼. 그러니까 이 시총이 높은 코인들 있지. 응? 시총이 높은 코인들.
음,
이십일 선 돌파 못 했잖아. 이십일 선을. 이거는 돌파했는데 이게 뭐 호재가, 아, 이게 뭐 호재가 있나? 왜 이렇게 이거는, 이거는 그래도 차트가 좋네. 시총이 높은 코인들 중에서 이십일 선을 돌파를 못한 게 좀 있더라고요. 보니까 이런 것도 이십일 선 돌파 못했고. 근데 이제 비트도 이십일 선을 돌파 못했어. 요게 이제 돌파를 했다고 나 생각했거든.
음,
아, 더 갈 수도 있겠다 생각했는데, 아, 이십일 선 밑으로 다시 내렸잖아. 이, 내가 중심선이 일봉상 이십일 선 위로 올라가야 여기까지 그래도 올라, 한 번 더 올라간다고 생각을 한다 했잖아.
음,
이십일 선 밑에 있잖아. 이십일 선 밑으로 안 내려왔으면 솔직히 좀 위에서 이렇게 왔다가 조정이 왔으면 내가 좀 버티겠는데, 애매한, 딱 위험한 자리, 변곡점일 수도 있지.
음.
그러니까 위험한 자리일 수도 있지. 아쉽다. 나도 요 고점만 돌파하고 돌파하고 수렴을 좀 해서 지지받고 좀 한 번 더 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속상하지. 또 한 번 잡으려면 또 그만큼 또 진입 기준을 잡으, 진입 기회를 잡으려면 또 뭐 하루가 될지 삼 일이 될지 일주일이 될지 그것이 또 기다리고 알람 맞춰놓고 매물때마다 알람 맞춰놓고 진입 기준 찾고 해야 되는데 스트레스지 나도.
그만큼 또 피가 말라야지.
근데 뭐 일단 저번에 좀 그래도 뭐 얼마 벌었나? 아, 딱 요번 요번 상품 파동에만 한 천육백, 이천육백 벌었네.
이천육백? 음, 음,
이천만 원 갖고 있으니까 이천만 원 했으니까 육백만 원 찾았고 이천육백을 벌었지요.
음.
그러니까 원금을 가지고 있으면 얼마든지 천만 원, 백만 원 갖고도 시드를 늘릴 수 있어요. 시드가 크다고 돈을 많이 버는 것도 아니고 잃지 않고 계속 봉기로 매매를 해야 돈을 많이 법니다. 저는 그것 때문에 최대한 조심해서 매매를 하는 거고, 원금을 지키는 매매를 꼭 해야지만 다음에 기회가 옵니다. 바닥이 왔을 때 또 그렇고, 혹시라도 떨어져서 바닥이 왔을 때 살 돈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중간중간에 이제 진입 기준이 있으면 또 매수를 잡아서 수익을 내고, 이런 식으로 해서 시드를 늘려가다 보면 돈이 안 늘리더라도 시간이 보내면 다 돈을 벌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제가 아는 분 중에 그걸로 일월달 상승장에 솔직히 십이 원, 십삼 원에 제가 천에서 사가지고 여기서 삼백인가 사백인가 아마 샀고 삼사백 갖고도 여기에서 그 친구가 팔았지. 일억이라는 돈을 벌었을 때 이런 친구들도 있어요. 여기서 일억 삼사백 갖고도 일억을 번 친구가 있어요. 물론 여기까지 끌고 온다는 게 쉽진 않았지만 음, 여기서는 이제 제가 차트적으로 좀 꺾였으니까 제가 여기에서 그랬어요. 그 친구한테 이제 하락 시그널이 나왔다. 그러니까 알아서 잘 판단을 해라. 그러니까 여기서 일봉상 이제 하락 시그널이 나왔었기 때문에 제가 그 친구한테 내가 산 자리까지도 올 수 있으니까 네가 지금 수익 본 걸 다 토해낼 수도 있다. 판단은 네가 알아서 해라. 그랬을 때 그 친구가 아마 삼사백인가 가지고 아마 여기에서 팔, 구천인가로 아마 익절했을 거예요. 이 떨어질 때. 이가에 올라와서 떨어질 때 아마 팔, 구천인가 익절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굳이 이 비트코인 시장에서는 내가 큰 돈을 넣어서 물론 크게 많이 벌면 좋겠죠. 근데 몇백만 원 갖고도 타이밍만 잘 잡으면 충분히 돈을 벌 수 있고 원금을 찾을 수 있는 기회가 있어요. 그러니까 백만 원이, 백만 원 정도가 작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기다리다 보면 정말 한번 좋은 타이밍이 올 수가 있어요. 그때까지 느긋하게 기다리시는 거를 권해드립니다.
오늘도 늦은 시간에 공부를 한번 해봅니다. 일도 많았고 또 많았고 정신없는 하루였는데 그래서 차트 공부 시간이 조금 늦어졌어요. 뭐 이렇게 공부하면서 하는 게 전부 다 도움이 됐습니다.
아, 그리고 아까 낮에 저기 뭐야 낮에 혹시 예약 매도 걸어갖고 뭐 손절이나 익절을 하신 분들이 있으면 다행이겠, 다행일 수도 있겠네요. 아무튼 뭐 수익을 조금이라도 보고 원금 이상 찾았다면 축하드립니다.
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공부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